우리 바나나 다 먹었지?
바나나.
어, 바나나 진짜 맛있는데 여기 바나나가 너무 맛있어.
여기 바나나?
오, 올 때마다 사 먹잖아. 이 많이 익었지, 이거는?
응.
많이 익었어. 좀 그랬나?
응?
많이 익었어. 좀 그랬나? 조금 덜 익은 거 사야 되나? 너무 달달해, 너무 달달해.
<laughs>
콩나물을 하나 사서 나물을, 콩나물 작은 게 있나?
작은 거?
콩나물 작은 건 안 파나?
응.
이거는 특산, 특산 콩나물 옆에도 한번 보자.
이게 그나마 제일 작은데? 이거? 이거?
어, 아니, 제일 옆에 거.
이거?
어.
이거 맛있구나.
이거 하나 살까?
응.
이거 살까? 이건, 이거는, 이거?
응.
우유는 그것만 하면 되나?
우유? 응. 우유 먹을 일은 없을 것 같아.
우유 먹을 일 없어. 음료수는?
응.
어, 파워에이드나 이런 거.
사이다.
에이.
사이다.
그거, 그거는 이게 따면은 계속 공기 빠질 텐데.
이거?
알로에 이런 걸 하나 먹지 왜?
야, 그냥 물 마실래.
물?
여기서만큼은 물 마셔야겠다, 그럼.
아,
맨날 그 먹는
그러면
지평.
엄마가 필요한 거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고기를 사면 되지.
응. 이거, 이거 애들 줘야겠다.
어? 이거 뭐야?
강아지, 이거, 그, 이거, 그, 아니, 걔네들.
너무 크지 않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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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황매랑 흰돌이. 응.
이렇게.
응? 메론킥.
과자 필요한 거 있으면 되지 말고.
응. 과자, 아, 과자 먹고 싶은 거 많은데 뭐였지? 아, 이게 맛있더라.
그럼 작은 걸 두 개 가져갈까?
음,
그지?
음.
응. 알았어.
이게 빵. 찰떡빵, 초코머핀, 버터크림, 땅콩크림, 땅콩크림, 버터크림, 블루베리.
와, 씨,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네. 어, 아, 나 아이스크림 사고 싶은데.
적립번호요. 일구공오에 이거 얼마고? 천사백 원이요.
이거 박스에 막 넣고 있을게.
어. 무거운 거부터
어, 그래서 여기 무거운 거 이게 여기랑.
응? 그래서 거기 다 들어가.
아니, 여기 한쪽에 다 들어간다, 엄마.
어?
한쪽에 다 들어가.
그래? 무거운 걸로. 여기.
다 들어가 놓고 봐. 무거운 거 꺼내면 되겠지. 이거 뭐야?